실로 연락 주세요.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영상은 일 학년이 제작한 영상입니다.
저희의 야심작이죠. 편집만 여섯 시간 걸린 뿅뿅 은혜 오락실 지금 보시겠습니다.
뿅뿅 은혜 오락실 지금 보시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하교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내는 문제를 맞추셔야 됩니다.
아, 어떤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풀 문제는 인물 퀴즈입니다.
아, 진짜 못해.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순서 어떻게 정해?
순서요.
가위바위보.
자, 양쪽 끝에 계신 분들이 서로 가위바위보해서 순서 정해주시면 됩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아,
자, 그러면 오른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나 처음
완전 처음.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영호.
정답이고요. 자, 하나, 둘, 셋.
아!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정답은 손석구였습니다.
아, 아,
누구? 아, 손석구. 아, 어, 그래. 요즘 유행하지. 나 손밖에 생각 안 아니, 나 배우를 못 맞춰.
자, 다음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나? 어. 어.
자, 하나, 둘, 셋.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땡!
제가 니키야?
정답은 황인혁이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야, 배우 안 하는데?
아, 안 났어?
자, 그럼 다음 라운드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황인혁.
자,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민지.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손. 이영애 씨 아니야, 이영애 씨?
땡! 정답은 손예진 씨였습니다.
손예진. 아, 이영애 씨가 돼요? 아니마.
아,
저희 집 못 가요.
이렇게 하시면 집에 못 갑니다. 자, 다음 라운드.
아, 할 수 있어.
자, 하나, 둘, 셋.
송지효.
정답. 자, 하나, 둘, 셋. 땡!
야, 여기가 왜 이렇게 근데?
다음 지우였습니다.
아니. 바꿀까? 그럼 나랑 나랑 자리를 바꾸자 차라리. 어. 나랑 자리를 바꾸면. 아. 괜찮아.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지영?
땡! 정답은 안지영이었습니다.
아, 맞다. 어, 어지러운데? 야, 왜 우리
뭐야?
자, 다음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잔나비야. 어, 잔나비인데.
땡!
야, 이거 다 잘라야 되는데, 우리.
야, 이거 우리 큰일 나. 안 보면 안 돼? 아, 나 렌즈 안경 없어가지고 안 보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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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 찾아야 되는 거야. 다시 찾아야 되는 거야.
나 다 잘라야 돼. 와. 다시 찾아야 돼. 여기서부터 처음으로 하면
다음부터요.
사진 맨 처음. 답을 왜? 야, 지 혼자 할래. 이건 뭐 설렌다.
누가 맞춰야 돼.
자, 마지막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소희.
정답이고요. 자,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자, 하나, 둘, 셋.
공유.
정답. 자, 하나, 둘, 셋. 정답. 자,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박보검.
정답이고요. 자, 하나, 둘, 셋.
통과.
정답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아까워. 자, 하나, 둘, 셋.
미니언즈.
자, 여러분들 이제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 이제 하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 하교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피디 vs 학생들의 양세찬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순서는 가위바위보로 정하면 되고요. 피디팀을 이기셔야 여러분들이 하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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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로.
이,
디귿자로, 디귿자로. 아니지, 이렇게구나. N자로다, N자. 그러면은 살아 계세요 지금 현재?
아, 살아계시죠?
살아 계세요?
유명하신가요?
유명하세요.
유명하세요?
음, 똑같은 질문 해도 돼요?
네.
권한 권한
살아 계세요?
살아계시죠?
어, 어, 살아계세요.
남자입니까?
아니. 아, 근데 생물학적으로 보기가 조금 애매해요.
음.
오케이.
중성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유명하고.
음.
제가 아시는 분인가요?
분명 아셨을 거예요. 이거는 확신할 수 있어요.
음,
대한민국 사람들의 거의 삼분의 이 정도는 아실 거야.
그만, 그만해. 그만해.
음, 엄청 유명하시네요.
이분도 유명하신가요?
아, 유명하죠?
네, 엄청.
엄청? 엄청 유명.
만화에 나오나요?
근데 실사에도 있어요.
어, 실제로도 있어요.
진짜로?
실제는 아니고 실사로도 있어요.
있을 수, 있을 수도 있어.
혹시 세상 어딘가에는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음.
진짜 모르겠는데. 아니면은 저희 저희 이렇게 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순서별로 말고 생각나는 대로 질문하는 거 어때요? 그냥 피디님.
네, 좋습니다.
그러면 생각나는 대로 물어보는 걸로.
어때?
혹시 아니요, 미래랑 절대 관련 없어요.
미, 미래, 미래와 관련이 있습니까?
절대. 네버. 네버. 왜 혼자 웃으세요?
이거 관련된 영화 있어요?
네, 많아요.
맞죠?
많아요?
네.
실존 인물이에요?
아닌가요?
예?
피디님 이거 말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고 한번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헷갈려.
지금
뭐지?
음.
혹시 에스비에스에 나오신 적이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어,
어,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모르, 모르,
그러면, 그러면 한국 티비 프로그램에 나온 적이 있나요?
나온 적은 있죠.
옛날에 옛날에
넌 내 팀이야.
조국장 나왔어.
삼지.
음.
두 글자예요?
그치?
아니요.
아니 그렇게 그런 질문은
<laughs> 그건 택시마인드지. 진짜 치명적으로 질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시아는.
혹시 어려졌나요?
음, 아 이분
네.
아니 제 거. 아니 저기요.
이분
이분.
스트리머예요?
아니요.
아니 제 거 답을 안 해주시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저 피디한테 질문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이요? 이름이 뭐예요? 이런 거 아니면
경고 드리겠습니다.
나이 먹고 몸이 작아지고 어려졌나요?
잘 모르겠어요.
유명하죠?
다행이네.
아니 나 진짜 게임 게임인데 오십
아, 정답. 코난?
오십.
정답! 정답은 코난이었습니다.
내 사랑.
맞아, 너 좋아했잖아.
정답 엉클
정답!
아, 나 진짜 좋아.
그래파.
뭐라고? 엉클 그래파.
자, 마지막 카운트다운 세겠습니다.
엉클 그래파가 뭐야?
아니, 아니 잠깐만요.
오, 사, 삼,
엉클 그래파가 뭐야?
엉클 그래프 몰라?
이, 일.
정답!
정답!
센즈!
게임 종료! 학생팀의 승리입니다. 정답을 가장 많이 틀리신 이승훈 씨께서는 벌칙을 수행하겠습니다.